스드메 패키지 잘하는 방법 여러분 아세요? 안녕하세요. 웨딩 척척박사 라파엘입니다. 여러분이 스드메 패키지를 잘 할 수가 없습니다. 큰 돈 쓰고 바가지 쓰고는 잘 할 수 있지만 정말 200만 원으로다가 도우미 비용 두 번, 스튜디오 원본 CD, 웨딩드레스 피팅비, 투어비, 기타 등등 신상 웨딩드레스 원장이나 부원장, 실장이 베이스 메이크업 마무리해주는 메이크업 서비스에 부케, 턱시도, 스튜디오 촬영, 원본 CD에 결혼하는 날 찍는 본식사진 원판과 스냅 포함된 가격을 150에서 200만 원으로 해주는 업체 보셨습니까? 여러분이 내가 유튜브를 보면서 답답한 게 뭔지 아세요? 왜 가짜들이 올리는 정보에는 그렇게 조회수가 많을까요? 근데 내가 올리는 동영상에는 왜 이렇게 조회수가 안 붙을까요? 여러분이 진실을 찾지 않습니다. 정말 진실을 찾는 사람들은 스드메 패키지를 가식적인 말을 하는 업체는 찾지 않을 겁니다. 나처럼 웨딩드레스 이렇게 입어야 된다. 메이크업 이렇게 입어야 돼. 이렇게 해야 된다. 부케 이렇게 해야 된다. 부케, 턱시도, 스튜디오 촬영 이렇게 해야지 추가비 없고 기타 등등 본식사진 이렇게 찍어야 된다. 정보 알려주는 사람 없어요. 제가 올리는 동영상 보십시오. 지금 저는 타킷 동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스드메 패키지 제가 올린 동영상 보고 계시죠? 우리 오띠모 웨딩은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20년간 강남에서 32년 동안 이런 서비스 하면서 스드메 패키지 가격을 제가 얼마 받죠? 전국 최저비요. 결혼하는 날까지 추가비 몽땅 포함해서 159만원에서 성당 패키지는 159만원이죠. 풀 패키지는 169만원에서 199만원 받고 어떤 걸 해주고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이 보는 이 견적서대로 오띠모 웨딩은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다른 데서 이렇게 해줄까요? 다른 업체를 비방하고 싶은 목적은 없고요. 다른 업체에서 주는 스드메 패키지 견적과 오띠모 웨딩 견적을 보시고 다른 업체 견적과 오띠모 웨딩 경력을 보십시오. 오띠모 웨딩은 KBS, SBS, OBS, 경인방송, MBC까지 해서 엄청 많은 방송에 나온 업체, 그것도 웨딩드레스 만드는 전문가로 이런 사람이 강남에서 32년 동안 이런 가격을 받고 여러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업체가 이 가격을 받고 여러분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있으면 찾아보세요. 없을 겁니다. 왜냐? 정품을 최저를 받고 재능기부를 하는 업체는 오띠모 웨딩 뿐일 테니까요. 이유는 오띠모 웨딩은 재능기부 업체로 강남 32년 동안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이 가능한 겁니다. 제가 올리는 동영상을 많은 분들한테 소개 좀 해주고 결혼 준비 여러분 주변의 분들한테 물어보셨습니까? 소개해달라고 결혼한 사람들한테 안 해주잖아요. 왜 안 해줄까? 추가비 바가지에 업체가 여러 그분들한테 실망을 시켰기 때문에 소개 안 할 겁니다. 때문에 결혼 준비 정보 얻는 게 어렵죠. 여러분 지금 유튜브를 보던 블로그를 보던 네이버 카페를 보세요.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된 스드메 패키지를 이 가격 받고 해주는 업체 있습니까? 제가 올리는 동영상이 왜 중요하고 제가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줘야 되는 게 왜 중요한지 아는 분들 좋아요 구독은 기본이고 다른 분들한테 제 동영상 많이 좀 추천 좀 해주십시오. 왜냐면 나는 강남에서 이 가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추천받아도 여러분을 배신하진 않습니다. 결혼하는 신부한테 일생에 한 번이라고 신상 웨딩드레스를 무조건 입혀주잖아요. 돈에 상관없이. 이런 업체 보셨습니까? 아예 오띠 웨딩에는 중고 웨딩드레스 포함 패키지가 없다는 것만 보셔도 제 진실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다른 신부의 스드메 패키지 도와주는 도우미가 되어 주십시오. 제 패키지를 이용하는 분들 책임감 있습니다. 제가 싸게 해주는 만큼 제 동영상 많이 퍼뜨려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